시간부로 우린 모두 군인이다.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유튜버 핑퐁입니다.
이 모든 걸
이번에 플레이할 캐릭터는 솔져76, 속칭 김병장입니다.
버리는 게 나았을지도.
그리고 플레이할 맵은 감시기지 지브롤터 수비입니다. 자, 이쪽은 김병장이 활동하기 정말 그렇게 좋은 맵은 아니에요. 공격 쪽에서는 정말 괜찮은 것 같은데 수비 쪽은 영 아닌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적의 공격까지 30초.
물론 제 생각이니까. 다른 이거 76를 정말 잘하시는 분들이라면 좀 다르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죠. 근데 저는 얘가 그렇게 활동하기 좋은 맵이라는 생각은 들지 않습니다. 여기가 워낙 좀 그래서. 자, 여기 리퍼 하나 있어요. 우리 팀이구나. 자, 그러면 한번 다시 위치를 잡아보겠습니다.
4, 3,
어디서 오든 상관없어요, 얘는. 정말 얘는
시작입니다.
그냥 FPS 캐릭터죠, 얘는 진짜. 그렇기 때문에 진짜 얘는 자유로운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다른 캐릭터들 마냥 그렇게 할 필요도 없고 진짜 막 플레이하시면 됩니다. 근데 하지만 얘가 되게 좋은 점은 그 유지력이 정말 좋아요. 얘는 생체장이라는 기술이 있는데요. 그 생체장이 자기 회복을 시키면서 하기 때문에 정말 좋습니다, 유지력이. 자, 여기 로드호그 잘라줘야 되는데 로드호그를 잘라주지 못했죠. 자, 발사.
아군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자, 여기 지금 로드호그 있어요. 자, 지금 이쪽으로 한 명이 노리고 올 거예요. 자, 이거 먹고 안 죽네? 자, 쟤는 제가 피가 달았을 거라 생각할 거예요. 하지만 생체장이 있기 때문에 피회복이 되죠. 자, 잡아주고, 자, 궁 켜주고
목표를 포착했다.
잡아줍시다. 자, 궁 켜고 또 이쪽에 바로 잡아줍시다.
표적 투석.
자, 일단은 위도우 메이커를 잘랐죠. 자, 위도우 메이커를 빠르게 잘라준 거는 괜찮은 판단이에요. 자, 파라 잡아줄 수 있으면 좋고, 오케이, 파라 잡아주고. 자, 이쪽에 하나 더 올 거예요. 이제 오면은 잡아주도록 합시다. 자, 로드호그. 자, 여기 하나 나타났습니다. 자, 맥크리 오니까 도망갈게요. 맥크리랑은 1대1 하기가 좀 힘들어요, 지금은. 자, 빠질게요.
아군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힐링 먹고, 오케이, 잡아주고.
자, 여기에서 다시 힐링 회복. 자, 힐링 회복. 자, 이거 회복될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아이고 아깝다. 지금 맥크리가 뒤에서 나타났죠. 아까 전에 저한테 죽은 앤데 아주 그냥 노리고 왔어요. 쟤는 여기 있을 거라 무조건 생각하고.
석양이
자, 다시 한번 쭉쭉 올라와 보겠습니다.
나도 이제 늙었군.
쭉쭉쭉. 자, 여기 김병장이나 모든 포지션들은 저는 이 위쪽 포지션을 좋아하거든요. 여기 포지션이 정말 좋아요. 자, 여기.
체력 지원.
자, 도망갔고. 자, 이쪽에 지금 왔죠? 화물이. 자, 깔고 궁 끼고.
목표를 포착했다. 깔끔.
경유지에 도달.
아침에 푸릇한 냄새.
오케이. 자, 잘라주고. 자, 여기 로드호그.
전술 조준기 발사.
자, 여기 라인하르트. 라인하르트 잡아줄게요. 그냥 잡아야 됩니다, 무조건. 오케이. 자, 도망갈게요. 자, 위에, 뒤에 하나 있었는데 뒤까지 잡아줬으면 좋았는데 너무 체력이 없었죠. 자, 지금 21% 찼습니다, 궁극기. 자, 궁극기는 찰 때마다 바로 써주시는 게 좋아요. 얘 같은 경우는 어떤 캐릭터들보다 좋긴 한데 얘가 한 명 빼고요.
전쟁은 계속된다.
그 위도메이커는 진짜 궁 켜지는 대로 바로바로 써주는 게 진짜 정말 좋습니다. 얘가 물론 그 정도 급은 아니에요. 자, 이쪽에 하나 있죠? 위도메이커. 나선타난, 아, 못 잡았네요. 나선타난을 전부 다 맞게 되면은 위도메이커가 죽어요. 전부 다. 물론 맞게 된다면. 근데 전부 다 맞질 않았죠, 아예 지금 보면은.
지친 자에게 휴식은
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자, 지금 목적지에 도착하는데 이거를 무조건 막아야 돼요. 근데 지금 안 좋죠, 조합상도 그렇고. 정크랫이 뭘 해주진 못하네요, 지금. 정말 쉬운 맵인데 정크랫한테는. 도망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궁 쓰고 들어오죠, 루시우. 오케이, 정크랫이 하나 잘라줬어요. 아이고, 파라가 저를 아주 미친듯이 쫓아오네요. 계속 죽다 보니까 저한테. 자, 그럼 다시 한번 쭉쭉 이거 수비를 해야 되는데, 아하, 지금 리퍼가 계속 저걸 고집하면은 수비를 하기 어렵습니다.
전쟁은 계속된다.
리퍼 맥크리가.
석양이 진다.
자, 오케이, 맥크리 잡았죠? 자, 회복 깔고 힐링. 오케이. 자, 뒤에서 정확히 떨어졌어요, 궁이.
근데 되게 신기한 게 이번 판엔 겐지가 한 명도 없네. 원래 보통 하면은 겐지는 거의 무조건 한 명씩 있거든요. 근데 겐지가 한 명도 없어요. 되게 신기하네 이거. 자, 저는 이제 위로 올라가서 궁극기 타이밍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자, 오케이, 왔다.
목표를 포착했다.
오케이, 자, 하나 더 잡았고 궁 깔아주고. 자, 저기 지금 위도우메이커 있는데 지금은 못 잡을 것 같아요. 너무 위치가 좋아요. 저걸 잡을 수... 무시.
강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 이 위치 유지해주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저기 나선타나 쓰면 죽을 수도 있어요. 아예 안 죽네. 스플래시로 죽을 거라 생각했는데 지금 저기 루시우 때문에 스플래시로 안 죽었죠. 자, 저 파라는 원거리에서 싸울 때는 정말 쉽습니다. 왜냐면 포탄이 날라오는 게 정말 피하기가 쉽거든요. 원거리에서 오면은.
하늘에서 정의가
자, 근데 이거 좀 힘들 수도 있어요, 잘하면. 자, 오케이. 지금 두 명이 좋은 조합을 선택했어요.
지친 자의 휴식은
바스티온, 라인하르트. 아, 근데 지금 이거 안타깝게 좀 질 것 같은데요. 라인하르트 혼자 살아남았어요. 근데 이 친구들이 지금 빨리 올라가서 보충을 좀 해줘야 되는데 아무것도 못하고 있죠, 지금? 아, 이거 이대로 밀릴 것 같습니다.
지친 자의 휴식은
아, 안타깝습니다. 어찌됐든 간에 지금 김병장 플레이가 위쪽에선 좀 괜찮은 게 몇 군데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조금 염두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같은 경우는 제가 최고의 플레이를 받았죠. 이거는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어요. 두 군데가 있거든요. 여기 한 군데, 그리고 맨 마지막에 한 군데.
목표를 포착했다.
자, 저거 잡아주고, 쟤 잡아주고, 위도우메이커 바로 잡아주고, 저기 루시우 잡아주고. 자, 그리고 여기서는 한번 수비를 할 수 있었기 때문에 충분히 전 받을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탁월합니다.
이제 뭐 이 맵에서 맥크리나 리퍼를 수비에서 고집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정말 자기가 데미지 딜링이랑 중요 요인들을 잘라주실 수 있어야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 팀이 그걸 해주지 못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맥없이 좀 진 것 같고요. 저는 어쨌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